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산이 아니라 고기 잡으러 갑니다. 아, 근데 여기 너무 좋네요. 아, 이거 뭐 호밀인지 소 먹이 같아요. 요 밑에가 하천인데 여기 이제 고기 잡으러 왔어요, 오늘은. 아, 여기 아, 좋습니다. 저 개울에 내려가서 뵐게요.
한쪽을 더 주세요.
아, 여기 엄청 넓어요.
아, 동료 유튜브? 어? 이거 무서운 데다.
이렇게 산도 지나가고, 이거 뭐 고기를 잡으러 가는 건지 등산을 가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아이고, 고기를 잡으러 가는데 이렇게 산으로 가네요. 아, 하여튼 뭐 오늘도 코에 바람 넣고 좋습니다. 여기 하천이 보이는데 너무 깊어요. 저 위로 쭉 올라가 봐야 되겠습니다.
밥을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?
저 위로 올라가야 돼. 어, 미끄러워.
미끄러워요. 조심하세요.
아니, 여기 없어, 없어.
영양 옷하지 말으래. 아니, 이렇게 해서 올라가지. 거기 어떻게 올라가?
저 위로 올라가야 돼.
물 꺼지지 않아?
일로 가봐. 어, 건너. 아, 시원합니다.
안 미끄러워? 어! 어! 안 서져. 조심하세요. 누가 어? 어, 미끄러운데? 어, 무서워졌어 갑자기.
엄청 미끄러워. 위험하다.
어, 미끄러워. 아, 저 위에가 이제
아, 시원합니다.
거기 있잖아.
아, 여기 내려왔고요.
물이 엄청 깨끗해.
한번 잡아보겠습니다.
어, 물 깨끗하다. 깨끗하다. 어떻게?
아! 이제 맨날 다니는
들어갔다, 들어갔다.
들어갔어?
응.
거잖아.
뭐 들어갔어?
이거 봐, 이거.
핸드폰 따, 빠뜨리겠다.
그러니까.
나와봐요, 나와봐요.
짱돌이에요?
짱돌 아닌데?
짱돌 아니에요?
아, 물 깨끗합니다.
물 너무 깨끗하죠?
이 물이 깨끗하면 고기 없는데.
이거
에이, 현찮어.
얘는
물이 너무 깨끗하다. 추워서 다 들어가 있다는 게 맞나 보다. 어!
우와, 이거 보세요. 끝내줍니다. 한 바가지, 한 바가지. 우와. <laughs> 한 바가지.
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
그러니까요.
어머, 잠깐만, 잠깐만.
야, 미꾸라지, 탱수.
어머.
그리고 뭐야, 뚜구리?
예.
다 올라갔어.
아니 그거는 그거는 날라가. 잠깐만요.
내가 쫓아줄게.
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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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네.
자, 또 보세요.
난
이게 지금 한번 본 건데.
없대, 없대. 아니, 아니. 이거요?
에이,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한 방 해야지.
다 날아갔어.
보세요.
아니야, 뭔가 또 나올 것 같아.
됐어, 이제, 이제.
하나도 없을 것 같은데요.
어머, 어떡해.
알겠습니다.
현수 찍혔어 머리가.
아, 생수만.
아니, 아니, 밑으로 해요.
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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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
밑으로, 밑으로.
아니, 한번 쏘여봐야 알아.
쏘는데? 쏘이면 죽음.
죽어요. 이거, 이거 해, 이거. 이거, 이거.
저기, 저도. 보세요. 여기.
잠깐만, 잠깐만.
많이 들어갔습니다.
기다려. 이렇게, 이렇게.
아.
야, 안 보여.
우와, 하나도 없어.
들어갔다.
어.
들어갔어. 들어갔어.
에이, 꽝.
추워서 이런 게 없구나. 여기 모래가 많이 있겠다. 이거, 이거, 이거.
우와. 대박입니다. 대박. <laughs> 담아, 담아.
아, 잠깐, 잠깐. 이렇게, 이렇게.
이야.
뭐 돌까지 다 담아.
아, 엄청나다 이거.
다 그냥 담으세요. 어, 잠깐, 잠깐, 잠깐.
돌까지 다 담아.
돌 빼면 돌 큰 거만 빼.
쏟아져, 쏟아져.
<laughs>
어, 보, 있어, 있어, 또 있어.
어, 내가 돌만 들어봐. 어.
아, 엄청나네.
조심하세요.
네, 이렇게 한 많이 잡았습니다. 한 네 시간, 다섯 시간 잡은 것 같은데 예상외로 많이 잡았어요. 뭐, 고기는 한 열 종류 되는 것 같아요. 어휴, 막 추워서 이빨이 막 떨립니다. 얼른 들어가서 이제 밥 좀 먹고 쉬어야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